반갑습니다. 여러분, 쑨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리수 대소비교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크기 비교를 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이렇게 빼서 비교하는 방법입니다. 네, A에서 B를 뺐는데 이게 양수야. 그러면 부등식의 성질 뒤로 이항을 하거나 양변에 B를 더했더니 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뺀 게 양수면 앞수가 큰 거예요. 네, 뺐는데 얘가 0이다. 그 말은 뭐야? A하고 B가 같겠죠? 네, 뺐는데 0보다 작다. 네, B를 D로 이항을 하면 B가 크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눈으로 비교해서 비교할 수 있는 건 비교를 하고, 네, 비교할 수 없는 거는 빼서 비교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무리수 크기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2와 루트 3은 누가 클까요? 같은 꼴을 만들어주는 거야. 2가 들어가면 뭐가 돼요? 4가 되죠. 그래서 2. 루트 10은 누가 클까요? 네, 얘가 안으로 들어가면 루트 25잖아. 그죠? 그래서 5가 큰 거지. 네, 마이너스 해볼까요? 마이너스 루트 3과 마이너스 루트 5는 작은 게 크죠. 그래서 음수끼리는 작은 게 큰 거야. 네, 만약에 루트 2분의 1과 루트 3분의 1을 비교를 하잖아. 그러면 양변에 최소 공배수 루트 6을 곱해오는 거예요. 그럼 얘는 루트 3이 되는 거고 얘는 루트 2가 되죠. 그럼 얘가 크잖아. 그대로 이렇게 비교를 하면 되는데 그 원리를 가지고 이렇게 적용을 하면 돼요. 가위표로 곱해서 올려줘. 이게 양변의 최소 공배수 곱해주는 원리하고 같은 거예요. 그럼 루트 3, 루트 2잖아. 그죠? 왼쪽이 크죠? 그러면 얘가 크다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요. 음수 봐볼게요. 네, 이렇다고 했을 때 역시 마이너스는 그대로 살려두고 네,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가 되잖아. 그죠? 그러면 음수는 작은 게 크니까 이렇게 크다. 0하고 양수는 당연히 양수겠지. 네, 0하고 음수는 당연히 양수겠지. 아니 0이겠지. 네, 음수와 양수는 당연히 양수겠지. 실수 대소관계가 옳지 않는 것은 그랬네요. 2는 루트 4니까 맞는 거네요. 그죠?
네, 이런 경우는 얘를 루트 속으로 넣어봐야 돼요. 얘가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제곱해서 들어가는 거니까 0.01이잖아. 그죠? 그럼 0.01하고 얘는 0.01 땡은 0.01이 계속 되는 거니까 왼쪽이 커야 되잖아. 그죠? 네, 틀렸네요. 네, 가위표로 곱해서 올려주면 루트 5가 루트 3보다 크죠? 네, 3번 맞는 말. 네, 4번. 4번은요. 루트 6이 똑같으니까 지워. 네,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3이 남고 맞는 말이 되겠어요. 네, 5번 역시 마이너스 루트 10이 똑같잖아. 그럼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루트 7을 비교했는데 얘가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마이너스 9죠. 마이너스 루트 7이죠. 얘가 크다. 맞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옳지 않는 것은 2번이 되겠어요. 네, 96번. 네, 96번 1번은요. 루트 10 플러스 1하고 4잖아. 그죠? 근데 양변에 1씩을 빼주면 얘는 루트 10이고 얘는 3이잖아. 얘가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9잖아. 그죠? 그럼 10이 크겠죠? 네, 왼쪽. 네, 2번. 루트 3 플러스 루트 5. 루트 5 플러스 2. 네, 루트 5를 똑같이 지워요. 그러면 루트 3하고 2가 남는데 2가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4니까 오른쪽. 오른쪽. <clears throat> 네, 3번 역시 마이너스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7이 같으니까 지워주고 마이너스 루트 15하고 마이너스 4인데 얘가 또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16이잖아. 그죠? 그럼 음수는 작은 게 크니까 왼쪽. 네, 그 다음 4번 6 마이너스 루트 8하고 3을 비교해야 되잖아. 그죠? 이런 게 좀 어렵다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이 6을 없애주려고 양변에서 6을 빼자고요. 이렇게. 그럼 얘는 마이너스 루트 8, 얘는 마이너스 3이잖아. 네, 마이너스 3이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9. 네, 음수는 작은 게 크다. 왼쪽. 네, 5번. 5번은 루트 6, 얘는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6. 네, 그럼 똑같이 루트 6을 지워주면 음수 작은 게 커야 되니까 왼쪽. 네, 그래서 다른 거는 2번이 되겠네요. 네, 7번. 수직선 위에 나타낼 때 가장 오른쪽에 있는 수와 왼쪽에서 두 번째 있는 수의 합을 구하래.
네, 이런 수들은 조금 어렵죠. 여러 개가 나올 때는 음수는 음수끼리, 양수는 양수끼리를 먼저 구분은 합니다. 그래서 음수를 왼쪽에 모아두고 나머지 이제 양수를 오른쪽에 모아요. 이렇게 모은 다음 오른쪽에 있는 수들 중에서 큰 거를 먼저 비교를 해볼게요. 네, 이 두 수를 비교를 해보자고요. 똑같이 루트 7이 있고 얘는 루트 6이고 얘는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얘가 루트 4잖아. 그죠? 루트 6이 더 커야 되겠네. 그래서 루트 6 플러스 루트 7이 오른쪽. 그 다음 다시 얘와 얘를 비교를 해보자고요. 얘는 똑같이 루트 6, 루트 6. 근데 얘는 루트 7이고 얘가 루트로 들어가면 루트 9잖아. 그죠? 그럼 얘가 제일 크겠군요. 그리고 아까 루트 7 플러스 2. 이렇게 크기 비교가 되죠. 그 다음에 얘하고 얘는 누가 커요? 당연히 작은 게 크니까 마이너스 루트 6 하고 마이너스 루트 7 마이너스 1이 되겠군요. 네, 왼쪽에서 두 번째 수는 이거고, 네, 오른쪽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수니까 가장 큰 수를 말하겠죠. 네, 그래서 두 수 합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 그래서 3. 네, 1번, 93번 1번 볼게요. 루트 10 마이너스 1은 2. 이거를 마이너스를 이항해서 루트 10 계산하기 쉬운 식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3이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루트 9잖아. 그죠? 맞는 말이네요. 네, 2번. 역시 루트 5 플러스 1은 3이야. 네, 양변에 2를 빼주면 루트 5 2잖아. 그죠? 네, 2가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4가 되는 거니까 맞는 말. 네, 루트 2, 1, 3. 그러면 역시 2를 양변에 빼주면 루트 2, 2잖아. 그죠? 2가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루트 4니까 맞는 말. 네, 4번. 네, 이런 경우는 루트 5를 지워주면 3하고 루트 8이래. 네, 3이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9잖아. 이건 틀린 말이네요. 그죠? 네, 5번. 역시 마이너스 루트 7이 두 개 지워주고 2, 1. 맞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같은 건 지워주고 이렇게 비교를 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옳지 않는 건 4번. 네, 94번. 크기 비교를 하래. 그러면 일단은 A하고 B를 먼저 봐. 네, A하고 B에 똑같이 루트 5가 있고 A는 루트 3이 더 더해져 있고 B는 1이 더해져 있잖아. 그죠? 그래서 A가 B보다는 크겠죠. 네, 이제 그럼 우리는 B와 C를 비교를 해볼게요. 네. 루트 5는요. 어떤 수인가요?
어떤 수와 어떤 수 사이? 네, 2보다는 크죠? 2는 루트 4잖아. 네, 3보다는 작죠? 3은 루트 9잖아. 이 수 사이에 있으니까. 그래서 2. 얼마 얼마예요. 2. 얼마 얼마. 그럼 2. 얼마 얼마에다가 2를 더했더니 B라는 수는 3. 얼마 얼마가 되겠죠. 근데 얘는 다시 루트 3은 어떤 수와 어떤 수 사이에 있어요? 2라고 2 사이에 있는 수잖아. 그래서 1. 얼마 얼마가 되는 거야. 1. 얼마 얼마를 더했더니 얘는 4. 얼마 얼마가 되는 거죠. 그럼 일단은 네, B보다는 C가 큰 거야. 네, B보다는 C가 큰 거야. 그럼 우리는 A와 C를 다시 비교를 해봐야 되겠군요. 네, A와 C를 비교를 해볼 건데 A는 루트 3 플러스 루트 5고 C는 3 플러스 루트 3이잖아. 루트 3을 똑같이 지워주면 3은 루트 9가 되니까 C가 단연 크죠. 네, 그래서 C, A, B 요렇게 크기 비교가 되겠군요. 네, 3번이 되겠습니다. 네, 2와 3 사이에 있는 수 찾아볼게요. 네, 2가 있고 3이 있어. 일단은 이 한가운데 있는 수 두 개를 더해 5를 2로 나누는 수가 한 중앙에 있겠죠. 네, 그 다음 루트 5는요. 2. 얼마 얼마잖아. 네, 얘는 2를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4고 3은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9예요. 그러니까 이 사이에 있는 수는 다 2와 3 사이에 있는 거지. 5, 6, 7 요렇게. 그죠? 네, 4, 얘가 루트 4고 네, 얘가 루트 9니까 이 사이에 루트 6도 있을 거고 이 사이에 루트 8도 있겠잖아. 그죠? 그럼 이 한 가운데 있는 수는 선생님이 두 개를 더해서 2등분 한 거는 이 한 가운데 있댔잖아. 그죠? 그러니까 5번이 이 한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루트 8이라는 수는요. 2와 3 사이니까 2. 얼마 얼마야. 그죠? 거기서 2를 뺐어. 그럼 얘는 1. 얼마 얼마가 되는 거잖아. 그죠?
지금 현재 이 상태로는 모르고 얘가 1. 얼마 얼마니까 2보다 클 수도 있고 2보다 작을 수도 있겠군요. 그죠? 그럼 2와 우리는 루트 8 마이너스 1의 값을 비교를 해보자고요. 네, 또 이 상태로 비교하기가 어려우니까 양변에 2를 더해. 네, 2를 더하면 얘는 3이 되고 얘는 8이 남겠죠. 그러면 얘가 루트 9니까 얘가 더 크잖아. 그죠? 그러니까 루트 8 마이너스 1은요. 요쪽에 온다고, 요쪽에. 그러니까 2보다 2와 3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밖에 있으니까 안 되겠지. 네. 다시 이번에도 루트 5와 루트 10 사이의 수에 대해서 한번 봐볼게요. 루트 5, 루트 10. 그러면 5보다 크고 10보다 작은 뭐 루트 8 당연히 안에 있겠죠. 역시 이 한 중앙에는 루트 5와 루트 10을 더한 다음 2로 나눈 수, 이 수가 들어있겠죠. 네, 그 다음 루트 5하고 루트 10 사이에는요. 루트 5보다 약간 큰 수, 이렇게 루트 5 플러스 0.1 이런 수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또 루트 10보다 작은, 약간 작은 수, 루트 10에서 살짝, 살짝이 이렇게 빼주는 수들은 이 사이에 있는 거지. 네, 그래서 루트 10에서 0.4를 빼봐. 예, 0.4를 빼면 2.6762 이런 수잖아. 그죠? 루트 5보다 크니까 들어 있겠네요. 그럼 루트 5가 2. 얼마 얼마인데 거기다 2를 더해봤어. 그럼 얘는 얼마야? 3.236이잖아. 그럼 3.2니까 얘보다 커지는 수죠. 이 사이에 있는 수가 안 되겠죠. 네, 이렇게 찾아가면 됩니다. 네, 오늘 대소비교 어땠나요? 네, 괜찮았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